천년 된 그림자 없는 나무를 시적으로 표현한 천년무영수라는 제목으로 자서전을 펴내며 미국 생활에서의 공사적으로 인연을 맺은 친구들과 가족이 함께한 양재윤 박사의 출판 기념회는 특별했다. 그것은 구순을 바라보는 나이에 자서전을 집필하면서 오늘의 출판 기념회를 갖게 된 것뿐만이 아니라 박정희 장군에 대한 긍정적 모습을 그의 자서전 속에 상당 부분 담은 내용의 배경을 피력한 것이다. 5.16 혁명 바로 직전 대학 4년 때 행정고시의 수석으로 합격한 얼마 후 박정희 장군의 5.16 혁명이 성공하면서 수석 합격의 인연으로 군사혁명정부 비서실 등 혁명정부 및 제5공화국의 요직을 거치는 동안 박정희 장군과 대통령으로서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난했던 한국을 오늘날의 부강한 국가로 만들어낸 그의 탁월한 통치 능력 등을 자서전에 담게 된 동기를 이날 출판 기념회에서 밝혔다.
초근 목표로 연명을 하고 있을 때 5.16 군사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혁명정부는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두 손 불끈 쥐고 입장을 쓰신 박정희 장군과 저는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분을 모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모든 국가 기초를 새로 만들면서 당시 모든 구법을 폐기시키고 또는 개정하고 또 함께 법을 제정하는 일에 밤을 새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잘 살 수 있는지 선진 우국에 나가 공부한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그 방법을 만들어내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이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입니다. 인간은 <clears throat> 본인도 모르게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나 사랑을 받으며 자라고 가정교육을 통해서 인격을 형성하고 학교에서 지식을 배워서 인간의 가치관과 국가관을 확립하고 사회에 나가 한 일원으로서 사회와 국가에 봉사하면서 살아갑니다. 나는 대학 졸업 예정자로 박정희 장군으로부터 첫 국가공직의 보직을 받았고 당시 군사혁명정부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비서실 행정관으로 출발을 해서 그 후 18년 동안 그분을 보좌하면서 주요 국가 최고 정책기관의 공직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나는 그분 옆에서 일을 하면서 그분의 타고난 천재성과 한 남자로서의 기질과 소신, 그리고 나라를 위하는 애국심과 국민을 걱정하는 애민정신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 때 야당에서는 그분을 독재자라고 외칠 때 그분에게 나는 독재자가 아니고 서구식 민주주의를 우리나라에 맞도록 한국적 민주주의를 하고 있다고 나는 그분에게 선거 유세문을 제가 써서 드렸습니다. 나는 그분 옆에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행하고 새마을 사업을 추진하면서 국민의 힘을 통합하고 국가를 경영하는 탁월한 지도력을 배웠고 백절불굴의 정신을 배웠습니다. 내 나이 30대 말 내 꿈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고 하늘을 날고 있을 때 10.16 사건이 일어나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고 말았습니다.
10.16 사태가 발발하면서 19년간의 공직 생활을 마감하고 이민길에 오른 양재은 박사의 지인들은 이날 축사를 통해 앞으로도 또 다른 집필을 통해서 주변과 소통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도록 기원했다. 이날 출판 기념회는 국악인들의 축하 공연으로 막을 내렸다.